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운명과 소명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아무 이유 없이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임사 체험자들은 그들의 삶의 목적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고합니다. 그들은 흔히 각자가 이곳에 존재하는 특정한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경험에서 그들은 우주와의 더 큰 연결을 느끼고 자신의 삶의 사명을 이해하게 됩니다. 임사 체험자들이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운명에 의해 인도된다는 것입니다. 이 운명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형성하며 종종 우리의 진정한 소명으로 이끌어줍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이 소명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일상에 갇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잃어버립니다. 예를 들어 신과의 대화의 저자 닐 도널드 월시는 우리의 목적이 사랑을 경험하고 표현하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 목적을 인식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예는 깊은 임사 체험을 한 신경외과 의사 에벤 알렉산더입니다. 그는 의식이 죽음 이후에도 계속된다는 것을 발견하고 삶과 사랑에 대한 새로운 이해로 이어졌습니다. 리사 랜드리는 모든 존재의 상호 연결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소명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가 모두 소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비록 우리가 때때로 그것을 잊더라도 우리의 목적을 받아들이고 진정성 있게 살면서 우리는 더 명확하고 충만하게 삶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소명을 추구할 때 부와 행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